안녕하세요. 오늘은 티비포인트 카드, 총판, 지사, 지점 회원카드 등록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판이나 지사나 지점이신 분들은 사용자 아이디란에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 중 뒷 여덟 자리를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란에는 카드 씨브이씨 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공지사항은 종료를 눌러주시고 업체 관리를 클릭하신 후 전체 검색을 눌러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등록 버튼이 있습니다. 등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총판은 지사와 지점과 딜러와 가맹점을 등록할 수 있으며 지사는 지점과 딜러와 가맹점을 등록할 수 있고 지점은 딜러와 가맹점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윈님프로 채널 총판 아래에 지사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업소 구분에 지사가 뜨게 됩니다. 상호명, 상호명을 입력하시고 사용하실 카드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대표자란에는 성함을 입력하시고 업종 옆에 돋보기를 통해 업종과 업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우편번호 탭을 통해 주소를 검색하시고 상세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윈님프로 채널 총판 밑에 포인트카드 지사가 등록되었습니다. 총판과 지사와 지점은 카드 등록 방법이 동일합니다. 감사합니다.